시리야, 방 불 밝기 30%.
알겠습니다. 화면을 더 어두운 상태로 설정했습니다.
시리야. 시리야, 방 불 밝기 30%.
알겠습니다.
시리야,
더 어두운 상.
방 불 밝기 30%.
알겠습니다.
시리야, 방 불 밝기 30%.
더 어두운 상. 알겠습니다.
시리야, 방 불 밝기 30%.
화면을 더 어두운. 알겠습니다.
야, 시리 병신아.
상태로 설정했습니다.
야, 시리야. 시리야, 방 불 밝기 30%라고 병신아.
화면 밝기가 이미 30%입니다.
시리야? 방 불 밝기 30%.
화면 밝기가 이미 30%.
방 불 밝기 30%라고 병신아, 제발 좀. 하, 씨발.